우주 공간에는 공기가 없어요. 우리 지금 여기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공기가 있죠. 산소도 있고 질소도 있는데 이런 공기들 때문에 제가 말하는 소리가 여러분한테 들리는 거예요. 우리 학교에서 배우는 거는 지식적인 측면을 우리가 많이 배우는데요. 이렇게 시민들과 같이 영화관에서 또는 자연에서 이런 활동들을 하게 되면은 우리 자라나는 학생들이 이런 꿈도 가지게 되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이런 경험들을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아마 자기의 꿈을 향해서 열심히 살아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일상에서 하는 이런 과학이 그래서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프로그램들이 좀 많이 만들어져서 우리 학생들뿐만 아니라 가족분들이 같이 참여하고 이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